빠라바.
빠바바바바. 뭐야 나 나 드론 잠만 나 드론이 무기로 변했는데?
아 이거 분 빠라바바바.
조준경이 뭔가 이상하지 않음?
어? 조준경 왜 샷건 조준경인데 저거.
와 버기랑 트위치랑 합쳐버렸어.
어, 저만 나만 안 보여.
와 레식 신오퍼 유출?
Nice.
One op.
그거 같이 해보고 싶다 형이랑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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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중요한 상황이야.
왼쪽에 아니면
우당탕탕 메가레이드.
Op four found a bomb. You must defend it.
어차피 죽어 있잖아.
들어가세요. 아아아.
그래도 이기고 있.
애쉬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저거는.
맞는데요, 씨.
애쉬가 저게 맞아요. 애쉬라고.
저거 스킨만 다른.
왜? 와!
벽 vertical 한다.
잡았고. 오, 아, 에이스가? 에이스가? 오랜만에 에이스?
누구 몇 명 맞았어요? 빨개 있어요?
Rest here one.
빨개요.
그냥 가세요.
누구 하면 바리케이드 뚫고 나갔고.
Rest here one.
주변에 있는 것 같은데.
예, 빨개 왼쪽. 나이스.
One op four remaining.
정진하시.
Down to five seconds.
음,
Op four has located a bomb. Get ready to engage.
음,
쉣. 이거 왜 안 막아지?
음, 나이스.
와중 발키리 마지막 게임 졸라 잘못 뒀고. 잘못 날렸.
그래도 뭐 일 층이고.
근데 한 명이 아닌 것 같아.
마르고님 뒤쪽 봐야 돼요. 뒤쪽.
예.
뒤쪽.
아, 예, 거기 있어요. 거기 좁히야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아이고, 야,
에임이 좀
Op four has located a bomb. You know what to do.
방금 너무 아깝다.
간 거 같네요. 음.
망했는데.
fifteen seconds.
그냥 뻑이세요, 그냥.
ten seconds to go.
오.
예, 이제 뻑이면 된다, 뻑이면 된다.
One op four remaining.
오!
오.
아,
Mission successful.
개잘해.
폭탄이 안
에이스 컷, 에이스 컷, 에이스 컷. 와, 퓨즈! 살려줘요! 오! 매벽 쪽에서 droning 계속하는 중. 아, 저 위치 들켰다.
One op four remaining.
레시컷.
어, 잠깐만. 근데 쟤 혼자 남지 않았어? 맞지?
아.
오, nice.
Friendlies victorious.
나도 아웃을 하려 했는데. <laughs> 어, 왜 형처럼 <laughs> kill 배달이요. 배달잉 인정? 춤은.
그런 거니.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 You must recover the defuser.
아, 나 진짜 오늘 라스트, 오늘 마지막 저 처음 판인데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지하에 라운, 아룬이 개피거든요. 얘거만 잡으면 할만함. 이 잭만 잡으면 할만함.
아니,
아룬이 개피여가지고 이거 잡으면 할만하거든요.
One op four remaining.
오케이. 오른쪽에 하시고 왼쪽에 바리게이트 해놨거든요. 왼쪽 왼쪽.
얘 아니야?
어, 얘 뭐야? 이 새끼 뭐야? 어, 와, 개...
Four eliminated.
아, 지가 너무 불안한데.
어디서 지미마.
발키리 cam.
아 맞다,
내
아우,
나 생각 못했네.
발키리 cam. 아, 내 발키리 cam.
오 뭐야?
어, fucking hell.
뒤쪽으로 조심하세요. 뒤쪽에.
제가 뭘 자꾸 없어요. 이번 진짜 아니에요. 강화해주시고. 나이스.
Spotted.
썸마 죽었네요. 썸마 죽었네.
Holy.
오큘러스 레페로.
아빵이, 나이스.
뭐야, 오케이했어.
아빵이 핵이시네. 허! 혼자 다 해먹으시네.
나이스. 나 밑에 보고 있어 일단은.
오한 도깨비 하나.
쪽 방에서 지나감 한 명. 왼쪽으로.
그래?
The defuser is now secured.
부상인데?
나이스. 나이스.
킬했는데? 여기 있다.
저도 이게 내년이면은 크네.
이 방에 있다. 이 방 여기.
뚫었어요.
스모크, 킹의 스모크. 한 대.
계단 쪽에 계단 쪽에.
Last operator standing.
Last 레펠 레펠.
스모크, 부트, 개피, 개피, 사프, 아이스님 그냥 들어가세요.
아 레펠이 아니야 여기. 아닌가?
오케이.
<coughs> 그냥 들어가요.
아! 아, 형 여기 안에 있어.
그냥 들어가요. 그냥 지금 빨리 들어가요.
아니 형 오늘 왜 이렇게 고기 방패 많이 해 나?
<laughs>
<laughs>
아니 이거 타이밍 레전드라니까 이거.
아마 나 봤을 것 같으니까 자리 옮기고. 잼민이 한 번 더 잼민이.
Spotted by hostiles. Fall back.
어! 샷! 아! 안돼! 야나! 야나 창문 쪽에. 반피 반피. 안돼! 이거를.
Seconds left.
그 반피야 야나. 나이스.
Op four.
아 씨발.
나이스!
<laughs> 와 얘 뭐야 얘 뭐야.
어, 뒤쪽에 투명 날랐어.
와 <laughs> 얘 뭐야.
Friendlies victorious.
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Hostiles eliminated.
아니, 아니 이거 너무 혼란스럽잖아 이거.
뭔 일이 있었던 거야 형? 뭐야 얘? 어? 어?
뭐야, 이제.
내 잘못 본 건가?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아, 내가 말했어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